저는 작년에 아버지를 담도암으로 떠나보냈습니다. 담도암 사 기로 판정을 받으셨을 때 가족 모두가 상의 끝에 입원 치료 대신에 집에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아버지와 함께하는 시간을 선택했었는데요. 삼 년 반 동안 생존하셨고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족 간병을 하는 동안 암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 내가 더 공부하고 준비했더라면 더 사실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매일매일 생깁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아쉬운 마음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세포는 염증이 있는 환경에서 엄청 잘 자랍니다. 염증이 많으면 암세포가 계속 자란다는 의미인데요. 밀가루에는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있어요. 글루텐의 끈적끈적한 성분 때문에 쫄깃한 면과 부드러운 빵을 먹을 수 있는 건데요. 메릴랜드 의대 파나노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글루텐 단백질을 완전하게 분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밀가루 음식을 먹고 나면 소화되지 못한 글루텐 조각 때문에 면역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서 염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밀가루를 염증 유발 물질이라고 부릅니다. 또 만성염증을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트랜스 지방입니다. 이 표는 천구백구십 년과 이천이십 년에 치킨 소비량과 대장암 발병률을 조사한 건데요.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치킨 소비가 사 점 육 배 증가하는 동안 같은 기간 대장암 발병률은 이 점 삼 배 증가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튀김 요리를 할 때 기름이 고온으로 가열되거든요. 이때 생기는 건데요. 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세포의 산소 공급을 차단합니다. 그래서 산소를 싫어하는 암세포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서 놀랄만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햄, 소세지, 너겟 같은 가공육을 세계보건기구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다는 거예요. 먹는 식품이 벤젠, 석면 같은 일 급 발암물질이라고 하니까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이 표는 천구백팔십 년과 이천이십 년에 가공육 소비량과 대장암 발병률을 조사한 건데요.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가공육 소비가 열한 배 이상 증가하는 동안 같은 기간 대장암 발병률은 육 점 팔 명에서 이십팔 점 육 명으로 사 점 이 배 증가한 것을 보면 가공육 섭취가 대장암 발병과 상당한 관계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공육이 위험한 이유는 제조 과정에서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보존제를 넣는데요. 이게 육류의 단백질하고 만나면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을 만드는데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예전에는 대장암이 주로 육십 대 이후에 발생했는데 최근엔 어려서부터 튀김 음식하고 가공육을 자주 먹은 삼십 대, 사십 대에서 대장암 발병률이 빠르게 증가하는 게 쉽게 이해됩니다. 간병하려면 보호자가 공부를 많이 해야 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염증이 많으면 암세포가 쑥쑥 큰다. 특히 밀가루 음식하고 가공육은 만성염증을 만들어서 암을 자라게 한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텐데요. 가족 간병을 하는 동안 여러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 중에 좋은 걸 먹는 것보다 나쁜 걸 안 먹는 게 정말 중요한 습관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쁜 거 안 먹는 습관을 꼭 실천하셔서 건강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